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몸신안승재입니다. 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꿀벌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지구의 미래를 지켜낼 놀라운 꿀벌 보호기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과일과 채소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꿀벌의 작은 날갯짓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지금 꿀벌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환경오염, 기후변화, 그리고 꿀벌 응가해 때문입니다. 이 위기를 막기 위해 농촌진흥청과 강원대학교 연구팀이 나섰습니다. 그들은 세계 최초의 꿀벌 보호장치 BeeSion을 개발했습니다. BeeSion은 벌집판을 올리고 버튼만 누르면 단 삼십 초 만에 꿀벌 응가를 찾아냅니다. 정확도는 무려 구십칠 퍼센트 이상입니다. 빠르고 객관적이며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BeeSion은 응애뿐 아니라 여왕벌 유충 꽃가루 등 열여섯 개 항목을 동시에 분석합니다. 결과는 스마트폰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사 결과에 따라 검사 확대, 방제 필요, 집중 방제 같은 가이드도 제공합니다. 이 장치를 사용하면 농가 수익은 크게 늘어납니다. 백오십 통 규모 농장에서 연간 약 팔백육십만 원의 수익이 기대됩니다. 초기 비용도 일 년 안에 회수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시제품 단계지만 기술 이전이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부터 전국 농가에 보급될 예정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제 연구진뿐 아니라 일반 대중도 양봉 기술 개발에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스마트폰 앱, 친환경 방제 솔루션, 도심 양봉 키트까지 양봉은 이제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열린 산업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BeeSion은 단순한 장치가 아닙니다. 꿀벌을 지키고 인류의 미래를 지키는 약속입니다. 연구진과 농민, 그리고 시민이 함께할 때 우리는 꿀벌을 되살리고 지구의 생태계를 지킬 수 있습니다. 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꿀벌을 사랑하고 지켜간다면 우리 모두의 미래도 함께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꿀벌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